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관 저 계엄 비상계엄에 대해서 언제 알았습니까? 한다는 것을?
저는 언론에 나오는 걸 보고 알았습니다.
아니 국방부 장관이 미리 알려주지 않던가요?
예, 알려준 사실 없습니다.
전혀 없고 언론 보도를 보고 알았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예, 언론에 나오는 걸 보고 이제 국방부로 복귀를 해서 어, 국방부 지통실에서 합류를 했습니다.
음, 계엄사령관, 계엄사령관은 언제 임무를 받았습니까?
예,
알았습니까?
예, 어, 합참지도실 언론과 바로 이어지는 주요 지휘관서에 때 받았습니다.
몇 시에 받았어요?
그게 이십이, 이십삼 분경에서부터 한 삼십 분 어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 비상계엄을 한다는 걸 그때 알은 거예요?
네네.
그날 십, 십이월 삼일 날 용산으로 들어갔잖아요.
국방부, 네, 국방부,
예. 몇 시에 들어갔어요? 오후에 들어갔잖아요.
예, 오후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몰랐습니까?
예, 그때도 그냥 분명한 이런 건 없, 어, 몰랐습니다.
그러면 임무를 이십이 시 삼십 분경에 계엄사령관 하라고 누구한테 임무를 받았습니까?
어, 장관님이 그 말씀하셨습니다.
장관이 얘기했고, 그리고 또 그 대통령은 얘기 안 했어요?
모두, 네네. 아, 그 말씀은 없었습니다.
계엄사령관의 보고계통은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받는 계통이었습니까? 장관을 경유해서 받는 계통이었습니까?
어, 그 당시에는 정군지휘관 이후에 장관님께서 직접 이렇게 임무를 주셨습니다.
장관이 지휘했어요?
네네네.
그러면은 계엄사령관은 대통령께 보고는 한 번도 안 했습니까?
예, 보고 드리지 않았습니다.
통화나 이런 거는?
보고 드리지 않고 이제 제가 내려가서 확인한 결과 그 부분이 좀 그 조언이 들어와서 장관님께, 장관님, 어, 전국 비상계엄과 관련해서는 자, 장관님께서 위임을 받으셔야 되는데 위임 받으셨습니까? 이렇게 여쭤보고, 어, 위임 받았다는 말씀을 듣고 그냥 그대로 했습니다.
그럼 계엄사령부는 어디에 설치했습니까?
거기 그 지하 사 층에 있는 작전회의실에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계엄군에게는 명령을 언제 내렸습니까?
계엄 군의 명령을 내릴 수준으로 조직이 없어가지고 그건 미처 못 하지 않았습니다.
명령도 내리지 않고 군부대가 출동합니까? 계엄군으로?
예, 그 부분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장관님께 위임 받았습니까? 여쭤봤고, 어, 그래서 빨리 상황실을 구축해야 되겠다 이런 쪽에서 이제, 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것도 장관이 임무를 줬겠네요. 구두로 줬습니까? 서면으로 줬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모릅니다. 제가 밑에 이제
계엄사령관이 그런 것도 뭐 모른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럼 거부했습니까? 계엄사령관 하-, 임무를 받았을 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뭐 정상적인 절차에서 명령이 내렸다고 저,
그 중앙선관위는 계엄군이 왜 갔습니까?
어, 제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라든가 윤석열 씨가 선거 개입에 많이 해서 그 근거를 없애러 간 겁니까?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언론사를 케이비에스나 엠비씨가 아닌 뉴스공장에 왜 계엄군이 갔습니까?
예, 처음 듣는 얘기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이 사감을 가지고 싫어하는 사람들 체포하러 간 거 아닙니까? 김어준 씨? 국회에 난입하고 국회를 마비시키는 것은 위헌이고 법을 위배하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예, 어, 그 부분은 늘 수- 가기는 되지 않지만 아, 위법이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포고령에 보면은 전공의들을 의료 현장으로 사십팔 시간 복귀해라. 그러지 않으면 계엄법 처단하다. 포고령 일 호는 일반적인데 이 사항은 누가 였습니까?
예, 그 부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씨가 였습니까? 김용현 씨가 였습니까?
알 수 없는 사실입니다.
포고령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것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냥 허수아비였어요? 그러면? 가니까 이미 포고령이 돼 있었습니까? 만들어서?
예, 임무수행 받고 어, 좀 일부 시간이 지나서 받아서 이제
초안을 받은 거죠?
예, 그 주신 거 확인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서명을 하고 내렸나요? 누구 서명을 했어요?
예, 예. 제가 서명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대통령, 윤석열 씨가 내린 걸로 보이네요. 의료 현장 사십팔 시간 복귀는 군과 전혀 관계없는 것을.
어, 모르겠습니다.
그다음에 국회가 그 무력화되면은 이 단계로 행정부나 사법부를 통제하는 병력을 투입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까?
그런 계획은 없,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없을 것 같습니다.
차관, 지금 그 계엄사령관 윤석 비롯해서 윤석열 씨, 김용현 또 관련된 사람은 내란죄 현행범입니다.
예.
현행범은 군 수사기관이나 군기관에서도 체포하고 수사를 당장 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당장 임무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관련된 것에 대한 적법 문제에 대해서 뭐 판단을 하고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떤 근 조치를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관 대리가 차관이 하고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당장 지금 윤석열 씨나 여기 있는 계엄사령관이나 관련자들은 다 내란죄 현행범입니다. 당장 체포해서 수사하세요. 십일호 때 군이 김재규를 다 체포해서 수사했듯이 당장 체포해서 수사하세요. 현행범은 현장에서 하도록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차관 어떻게 생각해요?
예, 지금 제가 계엄사령부가 구성이 되고 일 년에 진행됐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면 거기에 맞는 적법한 조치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조치를 하겠습니다.
사실관계는 만천하에 드러났는데 아직 사실관계로 모른다는 게 장관 대리인이 차관이 할 얘기요? 차관도 이때 가서 다 파악을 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관련된 모든 지시들이 뭐 장관님, 그다음 계엄사령부 또 실제로 있는 사령관들한테 전파가 됐고 사실은 뭐 저희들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없었는데 하여튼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김병주 의원님, 다른 의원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예, 네네. 그러면은 강대식 의원님 하시고 추미애 의원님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